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강 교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 대표님 참으로 큰, 그래서 여기서 남장로교 얘기가 나와서 제가 도저히 거절을 할 수 없고, 우리 조상들이 유진벨부터 129년 전에 이제 목포, 원래는 나주로 왔습니다. 전주 나주. 그 다음에 할머니가 목포에 1899년생입니다. 아버지가 26년도에 군산에서 태어나서 해방 전에는 예수병원이 군산에 가 있었습니다. 군산 예수병원에서 태어나서 전주에 우리 계신 신흥 기전 세우진 않고 그 초대 교장 중에 한 사람이고, 그다음에 한남대학 세웠고, 유진벨은 저기 목포의 정명 영흥 학교, 또 광주의 스피아 학교 세웠고, 저희 아버지는 이제 참전하시고 인천에 들어오셨는데 이제 외삼촌 어머님 동생은 장진호 전투에서 싸우고 이제 국제시장 해가지고 저는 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걸 먼저 확실히 밝혀야 돼요. 제가 한 것은 1980년도 연세대학의 사랑을 받아서 정원회로 의사를 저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연세대학의 한국의 사랑 때문에 여기 오늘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짧게 말씀, 미국에서 수련받고 국가고시 합격하고 미국 가서 또 수련받고 33년 연세대학교 근무하고 3개월 전, 4개월인가 전에 제일 좋은 병원에서 제일 나쁜 국회로 갔어요. 전라도 말로 미쳐버렸어요. 어찌했을까? 근데 거기도 정상인이 필요하고 시편 1편이 뒤에 붙어 있습니다. 악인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악인이 많더라고요. 어쨌든 여기에 조금 길게 할 겁니다. 왜냐하면 내놓은 값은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 기독교 역사는 아주 짧게 따지면 과거를 알아야 남장로교도 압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이제 선교하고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이제 300년 동안 어마어마한 박해를 받았어요. 그래서 콜로세움에서 50만이 죽었습니다. 굉장히 큰 숫자예요. 그중에 3분의 2가 기독교인이에요. 찢어서 죽고 뭐 이렇게 죽고 저렇게 죽고. 어쨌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죽은 그걸 이제 하나님이 귀하게 생각해서 이 백인들이 완전 야만인이에요. German 야만인입니다. 여러분 조상들은 붓글씨 쓸 때 자기 이름도 몰라. 그 shoemaker가 왜 shoemaker인지 아시죠? 신발을 만든 사람이에요. 성도 없어. 스미스가 뭔지 아세요? Smith, blacksmith, 대장간입니다. 직업을 이름을 붙이고 이 정도 무식한 민족이 백인이에요. 나도 살짝 백인인데. 아니, 잘 들어 묻지 말고. 그래서 그 켈트족도 로마가 정복을 못했어요. 제 조상들이 너무 Braveheart 보셨죠? German, 켈트, 앵글로색슨, 슬라브, 아이고 바이킹은 말할 것도 없죠. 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냐면 그 300년도에 콘스탄틴이 기독교를 선포를 해버렸어요. 로마가 확 뒤집어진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문화가 들어가서 건전한 문화가 들어가서 가난한 농부 어부 자식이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길을 터줘서 그 백인 사회가 야만인 사회인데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천주교가 또 이제 좀 부패했죠. 그래서 507년 전에 이제 마틴 루터가 또 와가지고 또 엎어놨고, 남미는 이제 봉건주의 천주교가 갔고, 미국은 프로테스탄트, 이 반항주의자들, Protestant 가가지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축복을 받았는데, 이제 문제는 그 다음부터 이제 부흥을 하고 미국의 이제 기독교가 그러다가 미국이 남북전쟁을 했어요.
65만이 죽었습니다. 지금까지 죽은 전쟁을 다 합쳐도 미국 사람이 미국 사람 제일 많이 죽였어요. 어마어마한 전쟁이었습니다. 미시시피의 전쟁이 끝나고 예산의 20%가 의족이었습니다. 예산의 20% 의족이에요. 완전히 완전히 망가졌죠. 근데 미국이 그 통해서 힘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고종 황제가 워낙 센 나라들이 많으니까 미국을 불러들여서 1882년에 조미 조약을 맺어요. 조미 조약을 맺었는데 그 알렌이 이제 의사로 왔는데 선교사가 없어요. 그게 조약에가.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푸트 공사가 재빠르게 알렌을 공사 주치의로 임명을 해요. 합법화하려고. 근데 이제 민영익 사건이 벌어졌는데 민영익은 이 왕 그 명성 황후의 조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냥 천주교에서 몇천 명이 목을 내놨는데 이 기독교는 하나도 그 알렌 때문에 1884년입니다. 1885년에 언더우드가 둘이 엄청 싸웠어요. 언더우드하고 알렌하고 어마어마하게 싸웠어요. 집회를 자꾸 열어요, 언더우드. 그래서 이제 알렌은 물어왔을 때 전도하자. 일단 돕고 난 다음에. 저는 약간 알렌파입니다. 언더우드는 무조건 집회를 열고. 그러다가 이제 남장로교회 또 이제 이 남북 전쟁에서 이제 뭐를 미국이 제일 잘못했냐면 제가 문동권 아닙니다. 그냥 역사를 보면 밀사 조약이라는 게 있어요. 처음으로 식민지를 한 거예요, 미국이. 왜냐하면 필리핀이 욕심이 난 거예요. 그래서 철배로 스페인 배를 다 격파시키고 필리핀을 갖고 일본한테는 한반도 조선 땅을 양보해버려요. 그 밀사 조약이 1882년 조미 조약의 위반입니다. 아시겠어요? 완전 위반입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패배한 남장로교가 아무 정치적인 힘이 없고 문화도 없고 돈도 사실 굉장히 가난했어요. 그분들이 설득받아서 조선 땅에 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1895년에 유진벨 선교사 그 중에 하나인데 선발대는 92년도에 와서 서울에 주로 머물렀어요. 이름도 그 자기네 집을 딕시라고 지었어요. 딕시는 남부말로 조국입니다. 북장로교는 들어오지도 마라. 북쪽 사람은. 엄청 그 헤게모니가. 근데 이제 나라를 나누다 보니까 남장로교는 이제 너희들은 골치 아픈 거에 동학 사건 일어난 데로 가라. 그래서 존 딘이 평양, 서울, 대구는 북장로가 가고 저 호남에 저 동학 일어나고 골치 아픈 무법천지에 남장로교를 보낸 거예요. 근데 남장로교 사람들이 노예가 있고 원래 취소가 됐지만 이 봉건주의를 이해한 사람들이에요. 머슬과 지주를 이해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와갖고 이거 아상족이 된 거예요. 아다리가 딱 된 거예요. 와갖고. 그래서 너무나 문화가 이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선교를 했는데 이제 여기 기독교부터 내가 욕을 하고 시작했습니다. 서울역에 나갔더니 한 7, 8년 전에 예수를 믿으시오. 막 난리야. 예수를 믿으시오. 엄청 떠들고 있어요. 아, 귀가 좀 거슬리네. 근데 거기가 노숙자가 있더라고요. 노숙자가 쓰러져 있는데 가만히 시간이 있어서 보고 있는데 문 아줌마 3명이 와. 그래갖고 그 3명이 한 사람이 부축거리고 한 사람은 연고를 발라줍니다. 한 사람은 식혜를 하나 까가지고 입에, 난 그 사람 의식이 없는 줄 알았어. 근데 식혜를 딱 입에 넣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서 한 사람이 사장님, 술 그만 잡수세요. 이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그만하세요. 이게 인생이 뭡니까? 아마 내가 감동을 받고 막 눈물이 나고 천사의 한 장, 그 기독교인지 아닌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근데 갑자기 저쪽에 예수 믿으시고 떠드는 놈들을 그냥 총으로 쏴버리고 싶어요. 그것이 실천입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한국 목사는 야고보서를 봐야 돼. 늘 그 말이었어요. 여러분, 미국 서양 기독교가 이제 그렇게 힘차게 와가지고 그렇게 좋은 일 많이 했는데 완전히 연합장로교와 연합감리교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 침례교, 남침례교가 조금 신앙을 지키고 있는데 미국에 그 이유는 두 가지예요. 소외된 이웃을 안 챙긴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했던 7명의 개척자들이 활동했던 공간을 역추적해서 찾아낸 그런 연구 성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접근을 했습니다. 지도 한 장만 가지고 하신 게 아니라 그들이 남긴 일기와 일지와 기록들을 통해서 여기가 어딘지를 쭉 해서 결국은 그 공간이 어디인지를 축적을 해냈고, 이제 향후에 이게 발표 내년 초에 발표가 될 예정인데요. 발표가 되면 이 우리 초기 개신교사에 있어서 전주 초기 개신교사에 있어서 큰 족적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구를 삼아서 아직도 좀 밝혀지지 않았던 초기 개신교의 역사들이나 뭐 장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 나갈 수 있는 그런 연구 방법으로서 좀 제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좋은 연구 성과를 좀 소개하고자 좀.
그 옆에 보시면 외국인 보이시죠? 네, 어제 임 박사하고는 아주 대조적인 분이시죠.
인요한.
임 박사님은 굴러다니시고, 예. 임 박사님 참고로 라면에 돼지고기를 넣어야 드십니다.
묘지가 관리소홀로 이렇게 군산 선교가 폐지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모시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사연들이 있습니다. 제가 가끔.